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세보의 말리부 2.0 디딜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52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5년 최초 등록일 2015년 1월 9일입니다. 주행거리 149,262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 드리겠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신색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공 운영이 끝나져 있어 있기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략, 생활 스크래치 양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메모리 시트 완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후석 시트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 요 현재 상품화 공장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지금 핸들 상태 보고 계신데 핸들 상태 깨끗하고요. 각종 편의사항 리모컨, 블루투스 기능, 스마트 크루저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 149,265km 주행하였습니다. 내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전자파킹 브레이크, 각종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백미러 접이 백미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오토라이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하고 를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앱, 안드로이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지원 잘 되고 있고요. 버튼 시동 착용감 좋습니다. 각종 편의사항 리모컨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하이패스 루밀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내포 네, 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후방 네, 카메라 제한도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천정에 보시면 순정 선루프 작동 잘, 잘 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엔진론상 태 보시면 현재 상품화 운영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이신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85% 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통풍 시트 장착 잘 되어져 있습니다. 통풍 시트 작동. 잘되고 있습니다. 운전성 열선시트, 조수성 열선시트 작동 잘되고 있습니다. 네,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되고 있고요. 오디오 작동 잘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점검기록부 말씀드려 하겠습니다 연식 2015년 최초 등록이 2015년 1월 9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49,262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네, 특별히 이력 보시면 침수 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디엔다, 판금이십니다. W 판금이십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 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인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